인생을 바꿀 세탁 아이템, 실내 건조를 위한 최고의 선택, 다우니 완벽 리뷰. 실내에서 빨래를 말릴 때 옷에 밴 꿉꿉한 냄새 때문에 고민이시라면 다우니 프리미엄 액상세제 1.9L 탈취 본품을 소개합니다. 실내 건조 중에도 옷의 향긋한 자스민 향이 오래 지속되며 강력한 탈취 효과로 불쾌한 냄새를 완전히 제거해줍니다. 뛰어난 성능 덕분에 세탁 후 꿉꿉함이 남지 않아 기분 좋은 세탁 경험을 선사하죠. 사용 후기를 보시면 아실 겁니다. 은은한 향과 함께 눅눅함 없는 결과물에 만족하신 분들이 많습니다. 매일의 빨래에서 풍성한 향기와 쾌적함을 느껴보세요. 다우니 프리미엄 액상세제와 함께라면 깔끔하고 상쾌한 일상을 누릴 수 있습니다. 실내 건조의 새로운 패러다임, 다우니 실내 건조 프레시클린 섬유 유연제 리필 2.6리터로 경제적이고 상쾌한 세탁을 경험해보세요. 실내에서 빨래를 말릴 때 꿉꿉한 냄새와 긴 건조 시간 때문에 불편하셨다면 이 제품은 필수 아이템입니다. 초고농축 제형 덕분에 냄새 걱정 없이 빠르게 건조가 가능하고 대용량 2.6리터 리필팩으로 경제성까지 갖췄습니다. 드럼 겸용 사용이 가능해 어떤 세탁기에서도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것이 큰 장점입니다. 사용자 후기에서 이 제품은 장마철에도 상쾌하고 은은한 자스민 향을 오래도록 즐길 수 있다고 합니다. 또 어떤 분들은 향수보다 더 매력적인 향이라고 칭찬합니다. 실내 건조의 차이를 확실히 느껴보고 싶으시다면 지금 바로 다우니를 선택해보세요. 다우니 섬유 유연제 민트 앤 시트러스가 당신의 실내 건조 문제를 혁신적으로 해결합니다. 실내에서 빨래를 건조할 때 발생하는 불쾌한 냄새 때문에 고민하고 계신가요? 다우니의 초고농축 포뮬러는 강력한 탈취력을 자랑하며 민트와 시트러스 향이 의류의 신선함을 더해 하루 종일 상쾌한 기분을 제공합니다. 실제로 제품을 사용한 고객들은 꿉꿉한 냄새는 찾아볼 수 없고 은은하게 퍼지는 민트와 시트러스 향이 오래 지속된다고 극찬합니다. 고농축 포뮬러 덕분에 향기가 오래가며 하루의 스트레스도 잊게 만드는 매력적인 경험을 선사합니다. 지금 바로 다우니 섬유 유연제를 통해 새로운 상쾌함을 만나보세요.